네, 저는 샘깊은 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손석원 목사입니다. 여러분을 만나 뵙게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빔은 건축에서 건물을 세우고 리모델링 할 때 사용하는 전문 약어입니다. BIM Ministry는 성경 연구와 본문 분석 그리고 다양한 목회적 필요로 교회와 사역자를 지원하고 세우는 사역입니다. 목회를 하면서 꼭 필요하다고 느낀 부분들이 이번 세미나에 있을 것인데 아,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초대합니다. 이번에 함께하게 되실 분들, 우리 초청하는 분들은 현직에서 목회하고 계시는 목회자 부부, 목사님 사모님과 하나님의 종의 부름을 받아서 사역하고 준비하고 있는 신학교 신학생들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를 갈급하는 필요하다고 느낀 여러 가지의 고민 있는 분들 함께 동참할 수 있는 기회가 되어질 것입니다. 음, 사랑하는 우리 침례교 어, 동역자 여러분, 코로나 팬데믹으로 너무나 많은 어려운 시간을 보냈지만 이제 우리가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또 함께 모여서 영적인 교제와 화합을 나눌 수 있는 좋은 에, 장소, 좋은 시간, 에, 좋은 계획이 우리 가운데 주어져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들 모두가 함께 참여하여서 감동하고 또 은혜를 같이 나누고 주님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며 섬기는 귀한 기쁨을 함께 맛볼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요. 참여하시는 분들은 영상에 있는 큐알코드 및 연락처를 확인하고 반드시 사전에 등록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기다리겠습니다. 또 기도하면서 여러분을 사랑하고 만나는 날을 함께 사모하면서 기대하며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